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장대장입니다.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을 했다가 또 해제를 하고 하는데, 과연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무엇이고 또 지정이 됐을 때 해제가 됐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고 또 향후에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가 될지 거기에 대해서 예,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는 거 상세하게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대표님, 뉴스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해야 한다고 강남구에서 의견을 제출했다고 하는데 먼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뭔가요?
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토지를 거래할 때 허가를 받는 구역을 지정을 하는 겁니다. 즉 땅값이 많이 올라갈 것으로 보이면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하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실사용 목적대로 사용을 하라는 겁니다. 주거면 실질적으로 들어가서 살고 갭 투자를 해서 투자용으로는 안 된다는 거고, 또 임야, 농지, 농지면 직접 또 농사를 지어야 되고 그 땅의 목적대로 이행하라는 겁니다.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허가 받아야 되는 대상 면적이 있습니다. 주거지역은 육십 제곱미터고요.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은 백오십 제곱미터고 녹지지역은 백 제곱미터를 초과하게 되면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. 또 뭐, 어, 비도시 지역에서는 농지는 오백 제곱미터 초과, 임야는 천 제곱미터 초과, 그 외의 토지는 이백오십 제곱미터를 초과할 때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, 이걸 지자체장이 십 퍼센트 선에서, 십 퍼센트 선에서 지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거지역이 육십 제곱미터면 실질적으로 육 제곱미터만 초과를 하게 되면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. 한 평이 삼 점 삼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육 제곱미터라고 그러면 두 평도 안 됩니다. 두 평도 안 되는 주거. 그러니까 우리가 주택을 살 때 대지 지분이라는 게 있죠. 빌라든 아파트든 다 대지 지분이 있습니다. 그 대지 지분이 바로 육 제곱미터를 초과하게 되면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거죠.
대표님, 그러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면 토지만 허가를 받으면 되지 왜 아파트나 빌라 같은 집을 살 때도 허가를 받아야 하나요?
어, 토지거래 허가구역. 토지 면적이 있고 또 주거지역은 대지 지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냥 토지 위에 모든 게 있죠. 빌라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상업용 건물도 있고 공업용 건물도 있고 토지 위에 농지도 임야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통틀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, 그 용도에 맞게 주거, 상업, 공업, 녹지지역 그 용도에 맞게 그 면적을 정해놓은 거죠. 이제 주거가 아무래도 투자자들이 제일 많고 실거주하지 않고 또 갭투자하는 비율이 제일 높기 때문에 제일 낮게 허가를 받게 해두는 거죠.
대표님, 서울은 어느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나요?
자, 서울에서는 어, 코엑스랑 잠실 종합운동장을 연계해서 그 개발하는 이슈 때문에 그때 투자자들이 많이 몰려들었죠. 그래서 어, 강남의 삼성동, 청담동, 대치동, 그리고 잠실의 잠실동 이 네 군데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었고, 그 다음에 압구정 재건축과 여의도, 목동 재건축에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압구정동, 그리고 양천구의 목동, 영등포구의 여의도, 또 성동, 성수 이 지역들을 어, 서울에서는 투자자들이 많이 몰려들고 집값이 많이 올랐던 지역, 이 지역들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었죠.
대표님, 요즘 집값이 많이 내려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해야 된다는 뉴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가 될까요?
뭐 조정대상 지역이 전국적으로 거의 뭐 지정이 됐다가 최근에 이 강남 삼 구랑 용산구 빼고 다 해제가 됐죠. 또 집값이 많이 내리다 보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해제돼야 되는 게 아니냐는 얘기가 나왔는데 작년에도 한번 연장을 했었고, 그게 이제 사월 달에 만료가 되는데 어, 이번에는 또 좀 색다른 게 강남구에서 바로 토지거래 구역을 해제해달라고 이 의견서를 제출한 겁니다. 좀 저, 지자체에서 좀 적극적으로 했다는 점에서 조금 다른데, 어, 사실상 뭐 지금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, 고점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대부분 다 하락을 했기 때문에 어, 해제를 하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지만, 반대로 이 강남이 상징하는 것은 어, 잘못했다가 강남은 어, 많은 분들이, 많은 분들이 아니죠. 대부분의 분들이 강남에 살 수 있는 여력만 된다 그러면 강남에 살고 싶어 하죠. 백화점도 있지, 일자리 가깝지, 어, 좋은 학군이 있지, 모든 게 다 있는 곳이 강남이기 때문에, 또 집값이 계속해서 오를 수 있다는 거의 대부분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강남에 살고 싶어 하죠. 그런데 정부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지금 국민의힘이 지금 정권을 잡고 있고, 예, 민주당은 계속해서 이제 부동산 가지고 프레임을, 어, 정치적인 프레임을 걸 수도 있는데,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강남구를 풀었다가 만에 하나 집값이 또 뛴다고 한다면 정치적인 역공을 맞을 수도 있고요. 또 실질적으로 어, 이 국토부라든지 이런, 어, 실제 행정을 하고 있는, 담당하고 있는, 어, 이런 주무부처에서도 집값이 이 뭔가 굉장히 하락하고 안정권으로 가야 되는데 다시 상승한다는 데이터가 나왔을 때 다시 그때 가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을 한다고 하면 굉장히 모양새도 안 좋고 또 굉장히 정치적으로나 행정적으로 굉장히 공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좀 신중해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다음 달 만료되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글쎄요, 제가 뭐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습니다만 그런 관점에서 볼 때, 어, 일 년은 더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어, 저는 그 예측을 하는 거지 담당하시는 분이 예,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풀지 안 풀지 어쨌든 그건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가 된다고 한다면 바로 전세를 깨, 끼고 있는 이런 매물을 살 수 있는 어, 갭 매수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되면은 조금은 더 어쨌든 간에 가격 반등이 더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신중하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듭니다. 자, 오늘 이 방송이 여러분들 여러 가지 예, 결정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